성빈지씨는 조선 초기 정종의 후궁으로 충주지씨 집안의 출신입니다. 그녀는 조선 왕실과 가까운 인물로 특히 친언니가 조선 태조의 장남인 진안대군의 부인 삼한국대부인 충주지씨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지윤, 어머니는 남편은 정종이고 자녀는 덕천군, 도평군 이렇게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성빈지씨의 가족관계를 살펴보자면 친가에서는 아버지 지윤은 고려 말에서 조선 초에 활동한 관리였지만 정치적 이유로 처형되었습니다. 언니는 진안대군의 부인, 즉 조선 태조의 첫째 아들의 아내였습니다. 시아버지는 조선 태조, 시어머니는 신의왕후입니다. 그녀는 정종과 혼인하여 왕실의 중요한 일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녀는 덕천군, 이름은 이후생, 조선 초기에 태어나 1465년까지 살았던 왕족입니다. 두 번째 아들 도평군, 이름은 이말생, 1402년에 태어나 1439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성빈지씨의 무덤은 황해도 개풍군 광덕산에 있으며 제사의식은 고양시 덕양구 오금동에 있는 성빈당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성빈지씨는 KBS의 역사 드라마 용의 눈물에서 등장한 바 있는데요. 이 드라마는 조선 초기 왕실 이야기를 다루며 그녀의 삶을 드라마틱하게 표현했습니다. 성빈지씨는 조선 초기 왕실의 중요한 인물로 그녀의 가문과 결혼은 왕실의 정치적 안정을 도왔습니다. 그녀는 두 아들을 낳았고 왕실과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조선 초기 역사의 발자취를 남겼습니다.